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기의 인생 마라톤 인사드립니다. 점점 무더워지는 날씨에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바이크에 몸을 싣고 집을 나섭니다. 소무의도로 출발했으나 배편 시간이 맞지 않아 대부도로 목적지 수정. 구봉도 한 번 더 방문합니다. 출발합니다.
그럼 음악 들으면서 조금 달려보겠습니다. 기다리면 돌아올까요? 철이가 부릅니다. 군산항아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